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보기만 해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회장님 차 아니면 가족 패밀리 세단으로도 인기가 진짜 많은 차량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천 씨씨나 이천백사십삼 씨씨의 디젤 가솔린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 씨씨 가솔린 이사백 모델입니다. 가솔린이어서 정숙하고요. 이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반자율주행 시스템부터 풀 옵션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사백 모델이어서 피아노 트림의 실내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콕핏과 ambient light로 조금 더 도심형 세단으로 안성맞춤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 키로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법인에서 렌트로 출고를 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성능지상 운전석 뒤 휀다만 교환이 있습니다. 그 외에 누유는 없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뿐만이겠습니까? 관리 상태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한데요. 광 상태 정말 퍼펙트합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는 십구 인치의 멀티스포크 휠인데 상당히 이쁜 휠이 보여지고 있죠. 타이어 잔여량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금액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쌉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사백 익스클루시브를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익스클루시브의 포인트는 이 삼각별이 포인트입니다. 아방가르드와는 좀 다르게 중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벤츠의 고급 세단이어서 정말 그 명성에 걸맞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 많은 차량이죠. 레이더 센서와 전방 카메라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도 보유 중입니다. 양쪽으로 멀티빔 기능이 들어간 엘이디 라이트가 보여졌고요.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습니다. 본네트도 보시면은 광 상태가 와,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보시는 그대로기 때문에 제가 강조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측면부로 쭉 넘어가실 건데 삼천 씨씨의 가솔린이어서 정숙함은 물론이고 묵직함과 힘까지도 아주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X, 사이드 미러엔 측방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된 모델이고요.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이 화이트 바디가 개인적으로 이쁜 게 크롬과 화이트가 제일 일 순위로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도장면 상태도 문콕 기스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후면부는 어떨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E클래스의 또 하나의 포인트, 이 테일 램프인데요. 이게 가까이 보면은 진짜 반짝반짝한 게 벤츠 하면은 고급스럽다, 이게 부합되잖아요. 이 테일 램프도 그 중에 하나인 포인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 트렁크 lid나 범퍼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고요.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 위쪽으로 내장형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 차량들은 후륜 차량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사륜이다 보니까 지금 겨울철에 눈이 왔을 때 조금 덜 미끄러질 수 있는 안전성까지 보유하지 않았나 싶고요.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 사백에 걸맞게 전동 트렁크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공간성도 이 정도면 깊숙하죠. 이 열 폴딩도 가능하다 보니까 레버를 이용해서 긴 짐 실으시면 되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이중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깔끔했죠? 실내 어떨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가리비 시트의 컨디션까지도 완벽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삼 단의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는 walk-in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라고 해서 고가의 스피커까지 구비가 된 모델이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 네, 지금 엄청 정숙합니다. 그리고 이 피아노 트림부터 센터 fascia의 ambient light, 그리고 와이드 콕핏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당히 아름답죠. 이게 E클래스만의 이쁜 모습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와이드 콕핏으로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천칠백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계기판도 세 가지 디자인으로 바꿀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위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사용감도 덜하죠. 블랙이어서 때 타는 게 좀 덜하고요. 양옆으로 터치패드가 있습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거고, 왼쪽에 오른쪽에 핸즈 프리 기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배에 paddle shift고요. 오른쪽에 column식 기어, 왼쪽에 오토 레인 센서, 핸들 열선 전동 핸들, adaptive cruise control 보여주고 있는데요. 돌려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왼쪽 뒤에는 핸들 조향 시스템, 차선이탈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여줬고요. 하단부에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탑재가 되어 있네요. 도어 트림 쪽에는 전자세계 윈도우, 오토 윈도우고요. 가운데 한번 넘어오시면 네, 예, 이게 카링크 프로 투라고 해서 지금 네이버 지도부터 넷플릭스 그리고 앱에 들어갔을 때 네, 어플리케이션 엄청 많죠. 인터넷, 갤러리, 플레이스토어, 유튜브 뮤직, 그리고 유튜브와 멜론, 네이버 지도, 티맵, 티빙, 넷플릭스 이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화질 깔끔합니다. 가이드라인도 잘 따라오는 모습이고요. 왼쪽에 어라운드 기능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단부로는 지금 full auto 에어컨이고요. 아날로그식 밑으로 컵홀더 두 개, 밑으로 오토 스탑, 에어서스 기능, 조그 셔틀, 터치패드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꾹 밟게 되면은 오토 홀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네, 지금 양문형 armrest의 수납 공간까지 보유 중입니다. 위쪽에는 이씨엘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부드럽게 됐습니다. 일 열 깔끔했죠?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어휴, 이 열 공간성도 넉넉합니다. 딱 앉았을 때 열 공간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는 E클래스 이사백이고요. 지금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에어 벤트 공조 시스템 보여지는데 이 에어 벤트가 B필러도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른 쿨링과 히팅을 즐길 수 있고요. 이어서 이 자바라 앞쪽에 늘어진 게 아닙니다. 수납을 조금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사제로 조금 더 수납함을 늘렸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컵홀더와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또한 부메스터 오디오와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ambient까지도 쭉 나오는 모습입니다. 외관과 실내 퍼펙트했죠. 이게 이 정도 금액? 저는 무조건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와, 엔진음도 상당히 정숙했습니다. 진짜 이사백을 삼천만 원에 드디어 연말이어서 정말 금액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거의 구천만 원에 육박했던 차량인데 지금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